제드티비입니다. 오늘은 랜덤 무기 전쟁을 파, 파이티비님하고 같이 해볼 건데요.
안녕하세요.
네, 그럼 이제 각자 위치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하겠습니다. 그럼.
다 가져가고 다 가져가고 다 이렇게 한 다음에 자기 다른 데가 또 있거든요.
네.
거기서 여무빙 해가지고 다시 올라가세요.
아,
저 튕겼습니다.
아, 네, 저도 튕겼어요.
네, 들어오세요 다시요.
냉.
저 이거 뭐냐 경험치 풀려 어, 하고 있어요.
됐습니다. 음, 어, 저 튕겼어요, 저.
아, 다 됐다. 이십육밖에, 아, 십육밖에 안 돼.
그래요?
네.
음, 음, 음. 저는 과연 얼만큼 될까요?
갑옷을 만들도록 하죠.
음, 혹시 저도 님, 님이랑 똑같을 것 같은데요? 튕겼어요.
저도요.
왜 계속 튕기는 걸까요?
음.
그것을 알고 싶다. <laughs> 됐습니까?
네, 들어오세요.
됐네요. 오, 땅 팔 뻔했네요.
네. 저 칼 이렇게 만들어서 이거 물양동이에요.
전 금칼을 만들겠습니다.
금칼이 혹시 모르니까 만들어놨죠.
오, 전 십이밖에 안 됐어요. <laughs> 아, 에휴. 님 금갑옷 만들었나요?
네? 화염?
와, 금갑옷 만들까요?
저 금방을 안 만들어. 오, 가시?
아, 진짜 망했네요, 저.
보호?
음.
가시?
진짜.
오늘따라 운이 좀 따로 가벼운 자세. 아, 썩었다.
저는,
아, 금가, 금칼, 저 금칼까지 하면
저는 망했습니다.
강타? 아하, 오늘따라 운이 좀 짧군요.
아, 저는 운이 없을 것 같은데요.
전 물이 받아오도록 하죠.
냉, 냉, 어, 물, 물 받아도 됩니까?
여무빙 쓰기 있습니다. 네.
그래요? 그럼 저도 물 받아서 방해해야지.
도망갈 때 이렇게 물 써줘야죠.
삼, 사, 네 개만 할게요, 전.
네.
그리고 이거를 좀 많이 해주고. 혹시 모르니까 님 금칼 만들었나요?
네.
나도 한 개 만들고.
전 먼저 가도록 하죠.
냉.
전 왼쪽 거 하겠습니다. 그 한 번 들어가면 절대 못 나옵니다.
오우.
빡세네요, 좀.
이런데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네?
이런데 이렇게 올라간 데가 있어요.
아, 거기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있은 다음에 다 되셨으면 이렇게 이렇게 영웅이 써가지고 올라가지고 이렇게 공격하는 거예요.
아, 신기하네요.
네.
일단은 저는 음, 오! 보호!
아,
보호 일 하고, 오! 보호 또 일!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예.
일 또, 그리고 또,
아하, 원거리밖에 못하겠네요. 원거리가 제일 좋아요.
냉. 아, 또 이제, 에휴.
내구성이 더 좋아요. 내구성이 더 좋은데?
님 화염 있지 않습니까?
아,
화염? 그래도 괜찮네요.
네, 네.
그리고 검.
카인각, 음.
아, 화염 할 수 있는데? 아, 님.
그리고 블럭 부식이 있습니다.
님.
네?
님아, 저 경험치 좀 주실래요?
아, 저 못 줍니다.
아, 아, 망했어.
화염 있어요?
네, 화염.
어디요?
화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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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
아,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아, 씨.
아, 빨리 아무거나 하세요.
네, 내구성.
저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 또 내구성.
괜찮아요.
아,
다시 만들어서.
쉣. 아, 다시 만들.
아, 그냥 다, 아, 다시 그냥 하세요. 그냥 빨리.
네, 아, 잠시만요.
네.
저,
빨리 갑옷 입고요. 빨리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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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칼 왜 버리세요?
냉, 갑옷.
아, 빨리, 빨리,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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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세요.
어, 칼 안 버렸는데. 갑니다.
네. 음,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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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가세요.
됐어. 여기요.
아, 올라가자!
오른쪽이요. 냉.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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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계속 가세요. 쭉 가세요.
냉.
그리고 왼쪽 가세요. 여기, 거기서
어, 네, 튕겼는데요? 님 튕겼어요?
저 나가줘서 그런 걸 거예요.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냉.
저 지금 들어갑니다.
아, 아.
그거 아닙니다. 그거 아닙니다.
아, 그래요?
들어갔습니다.
냉. 들어갔습니다. 음, 들어간다고 떴나요?
아, 튕겼습니다.
아, 튕겼네요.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좀 시간을 끄네요, 우리가.
네.
음, 됐습니다. 오, 제발, 제발. 오, 됐네요. 여기, 여기, 맞죠?
음, 네, 여기 보이시죠? 거기 올라가서, 아니, 거기 올라가가지고 밑에 이, 음.
네네네네네. 여기, 시, 땡,
잠깐만요. 이, 시작.
시작.
에, 자, 이렇게 영웅이 써서 올라가세요.
네, 올라갔습니다. 님이 어디 있을까요?
이름표가 다 보입니다.
아, 이렇게 다녀야겠네요. 이렇게, 이건 보여주면 안 됩니다.
아, 제가 압니다. 오!
어, 어, 따가, 아, 으. 아, 저 죽었네요. 저 망했어요. 저, 저 껴 죽어, 아, 저 스마트 무빙 써서 죽었어요.
아, 그래요?
응, 잠시만, 리스폰이 안 눌러지네요. 저 자, 잠시만 나갔다 오겠습니다.
네.
응?
너무 오기가 너무 쉬운데.
아, 아, 이거 스마트 무빙 뺍시다, 이거.
아, 그냥 하세요.
네.
오기가 너무, 아, 그럼 다시 시작해요.
아, 아니요, 그냥 해요.
죽어, 죽어, 죽어.
인벤 세이브 되면 돼요, 그냥.
인벤 세이브가 그렇게 쉽게 되진 않습니다.
네.
아, 아, 네.
오, 인벤 세이브 됐는데요?
아, 그래요? 다시 하시죠. 준비, 시작. 아, 이거 그어도 되고, 다 됩니다.
나이스.
응.
나 갑자기 칼이 좋아졌어요.
음. 영웅이 써서 쫓아가죠. 쫓아가도록 하죠.
님, 잠시만요.
네?
아, 죄송합니다.
아, 그냥 싸우세요.
죄송합니다.
지금 빨리.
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물이 있어서 다행이네요. 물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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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문제야.
아, 아, 아.
물이, 물이, 물이. 물이, 물이, 물이 문제야.
따사, 따사, 따사.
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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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물이, 물이 개피다.
따사, 따사.
아, 살려주세요. 제발. 님, 님 살려주세요. 추추추! 오, 깜짝아.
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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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사.
씨. 따스, 따스!
아, 아, 미치기입니까?
따스! 네, 네, 갑자기 밀치기가 생겼어요.
아, 아, 아,
죽을 수, 개핀데요?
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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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사.
개핀데요? 개핀데요? 개핀데요?
아싸, 빨리 죽여야 한다. 아, 빠사.
개피다! 개피, 개피.
아, 야빠!
아, 저 물로 나갔어요.
아, 이겼어요.
님, 저 템 다 먹었죠, 지금?
네.
아, 주세요, 저.
네. 어, 이게 완전 쉬운데요?
아, 진짜 너무 어려워요, 저는.
아, 저 하율이 뽑히고 가시가 뽑혀서 그래요.
아, 저 너무 안 좋아요.
잠깐만요.
철칼을 쓸 걸 그랬네요. 저 금검 썼죠, 저. 제가 금검 썼죠, 저.
네. 자, 잠깐만요. 가구들 다 챙기도록 하죠.
어, 아예 상자에 너,
오, 칼 엄청 좋으시네요?
네.
내구성하고. 와, 상추. 와, 세 개 다 달려있습니다.
그리고
막 물인가 막 목재 써요.
어, 저 철, 철검 저 안, 안 되는데요?
네?
저 이, 님, 이거 제 건데요?
네?
철검?
뭐요?
저 인베스, 네.
이거요?
아니네요? 응, 저, 저 분명히.
하죠. 아유, 지금 목재 막 그런 거 잘 쓰세요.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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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재요? 네.
네. 저, 저기 가있겠습니다.
아, 님, <laughs> 저기요?
저, 저기 가있겠습니다. 네?
제 챔 다, 다 내놓으셔야죠.
아, 맞아. 목재 그런 거 물. 아.
물 네 개.
네.
물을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목재는요?
목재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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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그냥 이거, 이걸로 그냥 목재 만드세요.
응? 땡. 응?
그걸로 만드세요.
금.
금이요?
네.
그런 건 필요 없을 텐데요. 만들 거예요, 또요? 아, 그냥 싸워요.
네.
자, 됐어요. 음, 싸우죠. 전화 이따가 받도록 하죠.
네. 땡.
준비, 시작! 아이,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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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깜짝아. 깜짝아.
깜짝아, 깜짝아. 아싸.
<laughs>
아싸.
올라오실래요?
아,
올라오실래요? 올라오실래요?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저 참. 오.
아,
푸핫. 응, 응, 응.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아, 물 재밌었어.
오세요. 왜 안 오세요? 우와, 깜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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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laughs> 깜짝 놀랐네요.
아이, 저가 있습니다.
응, 깜짝 놀랐네. 잘 가세요.
아씨.
음.
안녕, 아야.
아야차.
아씨, 왜 이렇게 잘해, 씨.
오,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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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어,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오, 떨어졌어.
우와, 깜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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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아야, 아야. 아야. 아, 예. 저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나이스. 네.
올라오는데 때리기 없습니다.
네. 아, 저도 그럼 물 먹는데 때리기 없습니다.
네?
물, 물이요.
그런 건 상관없죠. 됐어요.
아,
이제 준비 시작. 다시 시작입니다.
전 튀겠습니다.
아씨.
아,
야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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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님 개피세요?
야, 아니요?
많아요, 피?
네.
아, 님 잠시만요, 타임.
왜요?
저 이거, 이거 그걸로 해야죠.
뭐요?
평화로움이잖아요.
네.
그렇게 싸워요?
네.
잠시만요.
난이도 켜요?
네? 아니요?
준비 시작. 아야. 아, 구석에 가서. 아, 나, 와, 나 죽는다. 와, 완전 강해졌어.
<laughs>
와, 완전 강해졌어.
이야, 제발 저 개피.
어, 이겼다.
어?
인벤 세이브 됐네요? 어, 이겼다, 이겼다.
저 죽었는, 저 안 죽었, 아, 죽었네요.
마,
인벤 세이브 됐네요.
네. 이 대 영이죠. 이제 마지막 판입니다. 이 대 영이죠.
네. 아, 망했네. 저 망했어요.
아, 제 영을 써가지고 도망가도록 할게요.
아, 저 금광 한 개 더 만들려고 했는데.
아, 빨리 덤비세요, 빨리요. 빨리 덤비세요. 준비 시작.
어딨어요?
왜요?
아무도 모르는 곳에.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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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아파, 아파. 떨어질 때 완전 가변 착지가 있어서 저 살았어. 어디 갔지? 웅크렸었죠.
네.
숨기는 없어요, 숨기는. 여기 나와야 돼, 나.
숨기 있어요.
아,
숨기 있어요.
아 숨기는 없는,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오시든가요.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님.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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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따다다다다다.
저, 깜짝, 어, 깜짝 놀랐네. 아이, 깜짝 놀랐네. 아이, 깜짝 놀랐네.
아야아야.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네.
아야아야아야아야아야아야.
깜짝 놀랐네.
아, 깜짝 놀랐네.
아, 깜짝 놀랐네. 어, 깜짝 놀랐네. 어, 님이 물 뿌려준 덕분에 화염 안 돼요. 안녕히 계세요.
지금 영무빙 있습니다.
오, 깜짝아. 어, 깜짝. 아, 잠, 잠.
아, 어, 어, 네.
인벤 세이브 저 되나요?
아, 이게 마지막 판이라서 인벤 세이브는 필요 없는 것 같은데요?
네, 되는 걸로. 그러게요. 구석에 몰렸다. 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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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
안 돼, 안 돼, 저 죽습니다. 어, 이겼다!
아.
야! 이겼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제 이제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 삼 대 일로 이겼습니다.
아, 빨리 나오세요.
네.
제가 아니, 아니에요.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아, 나오세요, 빨리요.
음,
그 처음 시작한 데로 오세요.
그래요.
네.
네.
영웅무빙 때문에 살았네요. 도망갈 때, 와. 와, 도망갈 때 영웅무빙 살았어요.
님 어디 쓰세요?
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좋아요, 구독 클릭해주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